소련 덱이요? 이거 소련 덱을 만약에 파신다고 하시면은 특성을 일단 붙이지 마세요. 소련 절대 붙이지 마세요. 뭐 덱 만들 때 막 예, 소련했다가 아 갑자기 기갑뽕에 빠진다 해가지고 뭐 기갑덱을 만드시거나 아, 기계화뽕에 빠진다 해가지고 기계화덱을 만들지 마세요. 유형은 모드로 해놓고 이렇게 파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소련은 하는 사람에 의해서 좀 많이 갈리긴 하는 그런 팩션이긴 한데 좀 가장 무난하게 하고 싶으시다면은 일단은 전진기지는 무조건 넣어야 됩니다. 일 대일을 할 때 전진기지를 안 넣는 그런 메타가 있긴 한데 현재 메타에서는 전진기지를 안 넣는 거는 좀 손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특히 소련은 전진기지가 없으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소련은 기본적으로 헬기를 많이 쓰게 됐어요. 포발사 미사일도 써야 되기 때문에 보급이 어마무시하게 들어갑니다. 전진기지가 없으면 그거 감당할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소련 유닛은 터지면은 게임이 터지는 거기 때문에 계속 살리면서 전진기지 가면서 수리도 하고 탄약도 다시 받고 계속 돌려쓰기 해야 되는 그런 팩션이거든요. 이 때문에 전진기지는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 전차사령부와 지프 구성이 가장 무난해요. 근데 소련 같은 경우에는 단일 국가이기 때문에 활성화 점수를 육십 점을 줍니다. 유로콥스 같은 국가 두 개 뭉쳐있는 그런 덱은 활성화 점수를 오십오 점 주거든요. 근데 소련은 단일이기 때문에 사실 사령부를 다 넣을 수 있어요. 보병, 전차, 지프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요. 뭐 장갑차, 보병, 전차 이렇게도 넣을 수 있어요. 근데 가장 무난하게 하려면은 전차 사령부는 티 칠십이를 추천합니다. 왜냐? 얘는 일단 성능이 좋긴 한데, 근데 이미 지휘전차가 교전에 들어간다고 가정을 할 때 이미 그 판은 조진 거예요. 이미 얘는 조질 위기에 처한 게, 처한 거예요. 게다가 전차는 계속 이동을 해야 되는 존재인데 이동을 하면은 갑자기 구역 점령이 풀리겠죠, 그죠? 지휘 병력은 가만히 있어야 점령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상대가 포병으로 사령부를 저격하는 그런 개빡친 플레이를 할 때 이걸 뽑는 거예요. 막 자주포라던가 다연장이라던가 그런 걸로 님의 그런 사령부를 저격을 할 때 있죠. 개빡치잖아요. 그럴 때 전차 사령부를 쓰는 겁니다. 이제 대신 비싼 게 있긴 한데 그래도 백 원 잃고 또 백 원 뽑는 것보다는 이게 낫겠죠. 그리고 이제 무난하게 이제 지프 종류로 예, 유에이지 사육구 유 정도 뽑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사령부 숫자가 열 개이기 때문에 모자르실 일은 없어요. 그리고 사령부 저격에도 대응이 되기 때문에 음, 이 정도면은 사령부 구성이 괜찮다고 봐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보급 차량인데 일단 보급 헬기는 절대 쓰지 마세요. 왜냐? 이 보급량과 비례해서 포인트가 트럭보다 효율이 안 좋습니다. 게다가 보급 헬기는 그 전선까지 가잖아요. 그럼 전선에는 방공망이 있습니다. 트럭은 숲에 숨고 막 그렇게 막 각을 못 잡게 하, 해가지고 도착을 할 수가 있는데 얘는 공중이잖아요. 막아줄 게 없어요. 상대 방공망이 전선이 있으면은 보급 주로 오다가 방공망에 의해서 격추가 됩니다. 근데 효율도 안 좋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보급 트럭을 써야 되는데, 보급 트럭은 이제 십오 원짜리를 쓰느냐 이십 원짜리를 쓰느냐를 선택을 한다면 무조건 이십 원짜리를 써야 됩니다. 제일 효율 좋은 게 이십 원짜리예요. 이 게임에서 제일 효율 좋은 게 이십 원짜리예요. 물론 이 보급 양만 따지면은 사십 원짜리가 가장 효율이 좋긴 한데, 근데 사십 원짜리는 한 대 터지면은 손해가 어마무시하기도 하고 보급을 자주 못 뽑죠. 사십 원이나 되니까 어느 정도 쪼갤 필요가 있는데, 그런 모든 것을 다 종합을 해봤을 때 이십 원짜리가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 원짜리를 무조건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다음으로 이제 보병으로 이제 넘어가면 되는데, 일단 보병 구성은 소련이 아니더라도 무난한 구성은 일 정예, 이 충격, 일 에이티지엠 혹은 맨패드, 일 상비군, 혹은 일 정예, 일 충격, 일 에이티지엠 혹은 맨패드, 상비군 둘. 예, 이게 가장 무난해요. 근데 소련은 정예군이 스페츠나츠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스페츠나츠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안타까운 거는 소련에는 십 원짜리 차륜형 수송 차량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스페츠나츠를 오 원이나 더 비싸게 뽑아야겠죠. 근데 이왕 이렇게 비싸게 뽑는 거 십오 원짜리인데 이런 개구진 차량 들고 오면 좀 그러니까 차라리 오 원을 더 보태서 팔십 에이에다가 스페츠나츠를 정예병으로 한 개 넣는 게 아주 무난하다. 그리고 아 에이티지엠이랑 맨패드를 같이 쓰셨군요. 그러면은 문제가 보병 가용량이 부족해질 수가 있어요. 싸우다 보면은 보병 가용량이 얘, 얘네들이 이제 계속 갈려야 되는데 두 개면은 그 숫자가 아무래도 부족하죠. 그리고 이제 충격 보병은 이제 소련 해병을 넣는 친구들도 있는데, 예, 이거는 변태적인 플레이를 하거나 좀 자기가 무슨 그 생각이 있을 때 이런 걸 넣는 거고, 보통은 무조건 무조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는 브이디브이를 넣는 겁니다. 근데 소련은 특성이 차량이 아주 종류가 많아요. 그 이상한 그 차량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 이 스크래체 대헬기 사정거리를 보십시오. 이천사백오십, 이걸로 가야 됩니다. 이거 한 개 정도는 있어야 돼요. 근데 이러면 브이디브이가 비싸게 나오기도 하고 충격군이 한 팩이기도 하니까 싸게 많이 뽑는 용도로 또 비티알디로 태워올 수도 있겠죠. 스크래챗을 만약 이렇게 해, 하셨다면 중요한 거는 소련 방공망은 존나 비쌉니다. 퉁구스카 백 원, 벅 팔십오 원, 존나 비싸요. 이 때문에 상대가 헬기 가지고 짜잘 짜잘하게 저를 견제를 하면은 이런 거 뽑으면은 그 수지 타산이 좀 안 맞습니다. 저런 고가 방공 나오기 전까지는 무조건 스크래챗으로 카바를 쳐야 돼요. 아시, 아시겠죠? 이 때문에 이 스크래챗은 그냥 던지면 안 됩니다. 보병을 같이 던지면 안 되고, 던지더라도 보병을 앞에 세우고 얘가 뒤에서 딜을 해주는 방식으로 마이크로 컨트롤을 해주셔야겠어요. 그리고 이제 에이티지엠 혹은 맨패드를 넣을 시간인데, 솔직히 소련은 에이티지엠을 넣어도 되고 얘를 넣어도 됩니다. 뭐 이글라를 넣던가. 근데 스트렐라는 안 넣는 게 좋겠죠. 예, 딱 봐도 성능이 이렇게 구지기 때문에. 만약 어, 맨패드를 넣는다면은 N을 넣을 수도 있고 그냥 이글라를 넣을 수도 있는데, 그냥 이글라는 고폭 위력이 사니까 아무래도 같은 동구권 하인드 헬기 만나면은 좀 못 잡을 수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아마 서구권 헬기하고 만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효율 좋게 뽑고 싶다 하면은 이글라를 선택을 하시고, 아 그래도 나는 혹시 만일의 상황에 대비를 하겠다, 오 원을 더 주고서라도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겠다 이러면은 이글라 N을 뽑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보통은 그냥 컨커스를 써요. 근데 컨커스가 이게 명중률 오십이기 때문에 아, 아무리 그 좀 가용량이 그래도 숙련으로 넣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비군 하나가 남았는데 소련은 아쉽게 예비군이 없고요. 결국 모토 스트레키를 써야 돼요. 모토 스트레키 비엠피 쓰리를 쓰는 빌드도 있긴 한데, 근데 이거를 만약에 쓴다면은 그 고기방패를 할 유닛이 오십오 원에 나와버리니까 많이 비싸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쓸 때는 브이디브이 한 개를 지우고 모토스트레키 두 개를 쓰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충격군 이 세트로 갈 거니까 그냥 무난하게 모토스트레키 이렇게 오 원짜리 차량에 태워가지고 기관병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숙련 줄 필요 없어요. 근데 나는 얘가 너무 쓰레기라 좀 화력 지원을 받고 싶다, 좀 세트로 같이 나오게 하고 싶다 이러면은 비엠피 원디랑 같이 이렇게 나오게 하시면 됩니다. 얘가 주포랑 유탄을 들고 있어요. 그래서 화력 지원을 오지게 잘합니다. 근데 물론 보병 대전차 활기에 맞으면은 가버리겠죠? 장갑이 삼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만약 얘를 쓰면은 화력 하나는 보증을 하는데 이것도 같이 던지시면 안 되겠고 마이크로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모토스트레키를 먼저 앞세워서 고기 방패를 한 다음에 바로 뒤에서 비엠피 원디가 쏴주는 거죠. 딜, 딜러죠, 딜러. 근데 그런 거 필요 없이 일단은 그냥 전선 구멍만 메우고 대충 고기방패용으로만 모토스트레키를 불러오고 싶다 이러면은 무조건 이렇게. 어차피 그 대보병 화력 지원은 스페츠나츠가 해주면 돼요. 얘가 방패 대고 얘가 뒤에서 이제 툭 갑툭 튀해가지고 이거 한 방 빵 쏴주고 이런 플레이를 하는 게 좀 더 좋다고 봅니다. 고기방패가 필요하긴 필요해요. 근데 이거는 이제 고기방패 짓을 하려면은 좀 많이 해보시긴 해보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이것만으로 절대 못 싸워요. 얘는 전투 능력이 거의 없습니다. 얘는 한 명 죽이면 잘한 거예요. 얘는 지금 한 분대 열 명이서 적 한 명 죽이면 잘한 겁니다. 얘는 진짜 고기방패고요. 뒤에 스페츠나츠든 뭐 브이디브이랑 같이 가든 아니면 뭐 전차나 차량이랑 같이 가든 꼭 그러셔야 돼요. 아 맞아요. 그리고 비티알디 같은 거는 아예 그냥 쓰레기가 아닌 게 지금 보시면은 발사 속도가 분당 천오백십팔 발이죠. 이거는 미친 총알이에요. 의외로 얘가 딜을 잘합니다. 뭐 유탄이 달린 것도 아니지만 오 원짜리인데. 예, 아무튼 뭐 그 점. 깨알, 깨알 팁이죠. 깨알 팁. 그리고 이제 소련은 활성화 점수가 많기 때문에 지원 탭을 꽉 채워도 됩니다. 보통 항공탭을 다섯 칸 채우면은 지원탭을 네 개밖에 못 채우고, 지원칸을 다섯 개를 다 채우게 되면은 항공칸을 네 개밖에 못 채우는 게 원래 그건데, 소련은 괜찮아요. 활성화 점수가 육십 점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심지어 아까 군수도 다섯 칸을 안 채우고 네 칸만 채웠죠. 십 가능입니다.
그러면은 다섯 칸을 다 쓸 수 있을 때 할 수 있는 게 중포병 하나, 그리고 박격포, 방공 셋이에요, 구성이. 만약 지원탭을 네 개만 쓴다면은 중포병을 포기를 해야 되고 박격포에 방공 세 개, 아시겠죠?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이제 소련은 부라티노를 중포병으로 넣어도 되고요, 스멜라시를 넣어도 되고요, 우라간을 넣어도 됩니다. 근데 우라간은 초보가 쓰기에 매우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스메르시나 부라티노 정도 추천을 하고요. 난 자주포를 쓰고 싶다 이러면 피온이나 마스타 정도 추천드립니다. 지금은 뭐, 뭐 마스타를 넣었다고 쳐요. 그런 다음에 이제 박격포인데, 소련은 바실리스크라는 기관총처럼 포탄을 쏟아부는 박격포가 있긴 하지만 얘는 비추입니다. 노나 쓰세요. 근데 노나는 타국 박격포보다 십 원이 더 비싸요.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유진이 소련을 싫어하기 때문에 눈물을 머금고 넣어야 돼요. 그리고 박격이 필수인 이유는 얘를 써보셨을 거예요. 얘는 공격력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막 자주포나 뭐 다연장처럼 애를 죽일 수가 힘들어요. 죽이기 힘들어요. 근데 왜 얘를 쓰냐? 연막을 깔기 위해서입니다. 예를 들어서 요런 땡칠이 비유 같은 아주 고가의 전차를 쓰고 있다면은 갑자기 대전차 항공기가 얘한테 날라와가지고 얘가 그냥 험하게 따여가지고 순식간에 백칠십오 포인트를 잃는 경험을 좀 해보셨을 거예요. 그걸 막기 위해서 박격포로 얘한테 연막을 치는 겁니다. 그럼 얘가 연막 속에 쏙 들어가 있으면은 대전차 항공기가 뜨면 바보가 되겠죠? 안 보이니까. 그런 식으로 이 전차를 살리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박격포입니다. 그래서 중포병은 필수가 아닌데 박격은 무조건 필수라는 거, 그걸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포는 숙련이 중요하잖아요. 포는 무조건 기관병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포는 숙련 영향을 안 받기 때문에. 그래서 자주포도 무조건 기관이고 뭐 다 기관으로 넣으세요. 상관이 없습니다. 게다가 얘는 어차피 오히려 연막을 칠 예정이기 때문에 오히려 분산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방공 하나를, 그러니까 방공 셋을 넣긴 넣는데 이것도 조합이 필요한 게 중방공 하나에 중간 방공 하나에 그리고 약간 짤짤이 방공 하나 정도 이렇게 넣으면 되거든요. 보통 중방공은 말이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벅이에요. 벅밖에 선택지가 없습니다. 두 번째, 좀 중간 미들 방공. 이거는 이제 토르를 선택을 할 수도 있고 오사를 선택을 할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오사를 더 추천을 드립니다. 명중률은 오포가 더 낫긴 한데 오사는 차륜화 전개가 돼서 초반 헬리본을 막는데 좀 도움이 됩니다. 물론 이거 가지고 못 막는 맵도 있긴 한데 오사 정도면은 헬리본을 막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토르를 왜 비추하느냐, 사정거리가 대헬기 사정거리가 길긴 한데 잘 안 맞아요. 명중률이 육십인데 오사보다 더 안 맞습니다. 왜냐, 탄속이 오사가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 얘는 탄속 버프가 이루어질 때 탄속 버프를 유진이 까먹었는지 버프가 안 된 놈이어서 예, 잘 맞추지 못합니다. 얘 뻥 명중률이에요. 뻥 명중률. 그 다음에 이제 짜잘한 방공인데 보통 헬기 잡는 방공을 떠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건 이제 스트렐라나 퉁구스카 정도인데 지금 토르가 없죠? 롱보 같은 거 뜨면은 좀 골치가 아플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퉁구를 넣는 것도 추천하지만 너무 비싸다, 이런 경우는 스트렐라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지금은 퉁구스카로 한번 넣어보도록 하죠.
얘의 역할은 초반 방공의 역할이에요. 초반. 초반에 헬리본 맞고 초반에 어떻게 또 대항공기 방공도 되는 그런 항공 방공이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좀 허리의 역할을 하고 좀 초반, 초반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어느 정도 되면 이제 벅 깔기 시작하는 거예요. 헬기가 개빡친다 이러면 이제 퉁구스카 뽑는 거고, 물론 이제 스트렐라를 뽑아도 싸게 헬기 견제하고 싶을 때. 게다가 지금 구성에는 에이티지엠을 넣었지 맨패드를 넣은 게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트렐라 충분히 넣을 수 있어요. 퉁구스카, 스트렐라 둘 중 하나 선택하시면 됩니다.